나는 어느 중학교에서 비상근 학교 심리상담사로 일하고 있었다. 이 학교에 부임해서 처음으로 담당하게 된 게 중학교 3학년 여학생인 카에데라는 아이였다. 카에데짱 본인이 아닌 어머니로부터 등교 거부하는 우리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싶다는 상담을 받고 나중에 엄마를 따라온 카에데와 나 세 명이서 면담을 진행하게 되었다. 눈가에 인상적인 눈물점이 있는 카에데는 어딘가 허무해 보이기는 해도 예쁜 얼굴을 하고 있었다. 말하는 쪽은 어머니 역할이고 카에데짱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옆에 묵묵히 있었다. 말에 의하면 그녀는 초등학교 6학년부터 학교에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특별히 왕따를 당한 것도 아닌데 어느 날을 기점으로 학교에 잘 나가질 않게 됐다고 한다. 아무리 본인에게 이유를 물어봐도 아예 입을 열려고 하지도 않고 그대로 방에 틀어박히는 생활이 계속되고 이 아이의 장래는 어떻게 될는지 불안감만이 부풀어 오르는 나날도 한계를 맞아 내가 있는 곳까지 왔다는 것이다. 게다가 남편과는 일찌감치 이혼하고 현재는 모녀 가정이라고 한다. 도중에 나는 카에데짱에게 몇 번인가 말을 걸어봤지만 여전히 입을 닫고 있다. 면담을 시작하고 20분 정도 지났을까. 어머니가 말하기 어려운 듯 입을 열었다.
선생님, 실은 이 아이...
엄마, 하지 마.
어머니의 말을 가로막는 카에데짱의 갑작스런 큰 소리에 나는 순간 심장이 덜컥했다.
아, 미안해, 카에데. 하지만 이분은 상담사 선생님이시잖아.
하지만 지금은 그만둬.
대체 무슨 일일까?
일단 오늘은 이걸로 끝내죠. 어머니, 다음엔 카에데짱과 1대1로 대화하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부모님이 옆에 있으면 아이는 긴장하고 많이 까요.
내 제안에 어머니는 알았다고 하고 카에데짱도 가볍게 끄덕였다. 뿌리 깊은 문제가 도사리고 있구나. 나는 마음을 다잡았다.
그날은 토요일이었고 학교는 부활동하는 학생 말고는 아무도 없었다. 우선은 학교까지 와준 것에 대해 나는 감사의 말을 전했다.
오늘 와주었다는 건 카에데 자신도 지금의 현상을 바꾸고 싶다는 거지?
네.
내 물음에 모기 소리로 그녀는 대답했다. 굉장히 긴장하고 있다는 게 손에 잡히는 것만 같다. 우선 등교 거부가 된 계기를 알고 싶었지만 거기에는 상대에 대한 신뢰를 얻지 않으면 안 된다. 치맛자락을 움켜쥐면서 작은 목소리로 네, 아니요 정도로만 의사표시를 하는 그녀였지만 잡담 중 좋아하는 음악, 아티스트 등이 같다는 걸 알고 공통 화제도 찾으면서 서서히나마 그녀의 말수도 점차 늘어갔다. 깊은 이야기는 하지 않도록 신경을 쓴다. 지금은 아직 그 시기는 아니다. 이 일에 조바심은 금물이다. 그날은 잡담만으로 끝내고 거의 1시간을 면담했으나 확실한 반응을 느꼈다. 세 번째 면담 날에는 거의 다 풀렸고 그녀는 미소도 보이는 경우도 많아졌고 나를 아키쌤이라고 친근하게 불러주기도 했다. 카에데라는 인간의 윤곽이 상당히 선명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그녀도 또래들과 전혀 다를 것 없는 보통의 여자애인 것이다. 지금은 조금 불안정할 뿐. 다만 이상한 건 학교 측은 그녀의 정보를 나에게 알려주지 않았다는 것이다. 학교 측과도 면밀한 연계를 취하면 더욱 문제 해결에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담임교사와 교장이 말하기로는 외부인에게 그녀의 정보에 대해선 허가 없이 발설하지 말아달라고 어머니에게서 요청을 받았다는 것 같다. 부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촉탁직의 비상근 상담사인 나는 외부인인 셈이다. 네 번째 상담일. 드디어 현재의 등교 거부 이후에 이야기에 초점을 맞췄다.
저 좋아하는 남자에게 고백했다가 거절당해서 그래서 이젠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
그녀는 눈물을 흘리면서 흐느끼며 이유를 밝혔다. 뭐지? 그 정도로? 라고 어른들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연령대의 아이에게 있어서 고백이 거절당한다는 건 바로 세상의 종말 같은 커다란 일인 것이다. 나는 울고 있는 그녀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기특하다. 훌륭해. 괜찮아. 어른이 되고 나서 좋은 경험을 한 거라고 웃을 수 있는 날이 꼭 오니까.
아키쌤은 결혼했어요?
드물게도 그녀 쪽에서 물어왔다.
응, 2살 많은 남편이 있어. 실은 지금 이 뱃속에 아기가 들어있지.
그러자 그녀는 눈을 크게 뜨고 내 배로 시선을 향했다.
카에데에게도 조만간 멋진 만남이 있을 테니까. 너라면 분명 착하고 행복하고 멋진 엄마가 될 거라고 봐.
제가 엄마가요?
그 말을 툭 던진 그녀의 눈동자는 왠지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다. 그렇지 않아도 하얀 얼굴이 창백하게 변하고 있다. 오늘은 2시간 가까이 그녀와 이야기를 했다. 평소보다 긴 면담으로 피곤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 순간
죄송해요. 오늘은 돌아갈게요.
갑자기 그러더니 그녀는 인사도 대충하고 서둘러 자리를 떴다. 문을 열고 나갈 때 그녀는 멈춰서서 뒤를 돌아 나를 봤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눈은 완전히 빛을 잃고 탁해졌다고 생각한다. 몇 초 정도 시선을 교환한 후 그녀는 내 물음을 무시하고 그대로 방을 나갔다. 그날 저녁 7시 귀가한 내게 학교에서 연락이 왔다. 카에데가 전철에 뛰어들어 즉사했다는 것이었다. 어머니는 착란 상태가 돼 거의 대화도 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한다. 이 소식을 들은 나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바로는 알지도 못하고 그 상황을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한참 시간이 걸렸다. 못된 농담처럼 모든 게 갑작스러워 현실감이 전혀 없었다. 유서 같은 건 남기지 않았던 것 같다. 나는 장례식에 참가하지 않았다. 아니, 할 수가 없었다. 그의 어머니가 나는 참석시키지 말아달라고 학교 측에 강력한 요청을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학교 측에서 내게 전해줬던 건 카에데는 성동일성 장애를 지니고 있었고 신체상으로는 남성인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이 이상 비밀로 할 이유는 없다고 그의 어머니는 판단한 것 같다. 나는 내 시야가 좁았던 걸 두고두고 후회했다.
카에데는 그 사실을 스스로가 털어놓으려고 매일 갈등하고 있던 것이 틀림없다. 그리고 순리대로 갔다면 그 애는 분명 용기를 내어 내게 털어놓았을 것이다. 그의 어머니도 그걸 믿고 내게 지금까지 입을 다물고 있었던 것이다.
착하고 행복하고 멋진 엄마가 될 거라고 봐.
그럴 때 내가 부주의하게 내뱉은 이 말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을 가진 그 아이를 전부 부정하는 것이었다. 너는 행복할 수 없어 라고 나는 그에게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다. 나는 내 두 손이 피에 물든 것 같은 착각이 들었고 죄책감에 마음이 짓눌리는 것 같았다. 얼마 후 집 우편함에 발신인 불명의 봉투가 들어있었다. 안에는 편지지가 한 장 들어있을 뿐.
카에데를 죽음으로 몰고 가서 만족했습니까? 앞으로도 당신은 자기 만족의 설교를 늘어놓는 상담으로 많은 사람을 불행으로 몰고 가겠죠. 당신이 지옥에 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는 편지지를 찢어버렸다. 다시는 상담사 일은 하지 않기로 맹세했다. 세월이 흐르고 내게는 딸이 태어났다. 전업주부로서의 바쁜 나날을 보내다 보니 딸은 올해로 2살이 된다. 나는 지금 행복한 걸까? 그날 카에데가 문에서 나를 돌아보던 그 눈이 아직도 뇌리에 박혀있다. 상담사를 그만둔 지 꽤 되었지만 카에데와 지냈던 그 며칠간의 기억이 우연한 순간에 내 가슴을 조여오는 것이다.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다. 지금은 가족과의 생활을 최우선으로 하자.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빨래를 개고 있는데 뒤에서 딸아이의 기척이 났다.
엄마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놀자.
나는 딸아이에게 등을 돌린 채 말했다.
아키쌤, 나 드디어 여자가 됐어.
나는 돌아보았다. 거기에는 선천적으로 눈가에 눈물점이 있는 딸아이가 그저 생글생글 웃고 있을 뿐이었다.